지금 내가 좀 찬 음식을 먹었는데 이가 시리고 추워가지고 몸이 차가워가지고 지금 난로를 잠깐 켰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지금 우리 사회에 외국도 마찬가지지만은 엄청나게 지금 타락을 해가지고 현대사회가, 물론 과거에도 그랬습니다만은 이 동성애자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에이즈라는 질병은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요. 근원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도 퍼지는 원인이 동성애로 말미암아 이게 퍼진다고만 해요. 근데 에이즈 환자가, 이게 남자인 에이즈 환자가 여성과 어떤 콘돔이라는 그런 안전장치 없이 성관계를 가졌을 때 그 여자도 에이즈에 걸리는 거예요. 예? 그럼 그 여자는 그 남자가 에이즈 걸렸다는 걸 당연히 몰랐겠지. 그리고 그 남자하고 헤어졌어. 그 새로운 남자를 만났어. 그 남자는 알지도 못하고 이 여자하고 성관계를 해서 또 에이즈에 걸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억울한 겁니까, 이게? 그 피해자는 나도 될 수가 있는 거야. 얼마나 무서운 세상이에요. 얼마 전에 마약 흡입하고 그 남자들끼리 모여있는 그런 클럽에서 걸렸나? 그 집단 걸렸잖아요. 60명인가? 그 60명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에이즈 환자라고 그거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클럽에 죽순이라고 하는 그 여자들 많잖아. 그 여자들도 다 에이즈 걸렸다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에이즈 환자라고 지옥 가는 게 아니라 동성애를 하는 자들은 게이든 레즈비언이든 모두 지옥 갑니다.